그래서 사실 한국 영어 문제, 영어 교육의 가장 큰 underlying 문제는 뭐냐면, 그리고 그게 아이들한테 그대로 가서 아, 영어는 이렇게 좀 가까이 가기 어렵다라는 생각, 이거를 극복하는 게 제일 일 번이다.
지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더 좋은 교육 정보 받아가세요.
옥스포드 대학에서 조지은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 옥스포드 대학교 조지은 교수라고 합니다. 네.
이 책의 제목처럼 이 공부 감각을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하실 생각으로 하신 거예요? 영어로는 뭘까요? 공부 감각을?
이걸 만약에 번역을 한다면 뭐 study instinct 이렇게 배- 번역할 수 있겠는데요.
아, instinct. 예.
근데 이제 이 study instinct라는 말을 풀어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왜냐면은 공부라는 말 사실 이걸 이거를 스터디라고 할 수 있느냐. 그게 이제 공부라는 게 우리는 딱 보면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해야 되는 공부? 근데 이렇게 생각하지만 저희 제가 말하는 이 공부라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공부가 아니라 이거는 체험하는 거. 그러니까 칠 세 이전의 아이들한테는 play instinct를 줄 수 있거든요. 노는 거, 노는 instinct. 놀아면서 좋아하는 걸 배우, 찾아내고 그걸 가지고 발전시키는 거니까 사실은 공부하는 게 노는 게 돼야지 그 효과가 가장 maximize 되거든요. 특히 언어 같은 네, 그래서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책 제목에 보면 십 세 이전에 완성된다 라고 하셨는데, 아, 그러면 좀 솔직히 우리나라 어머니들 중에 야, 큰일 났다, 우리 애 망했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의미를 좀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십 세 이전에 완성된다라고 하지 못을 박을 이유는 그만큼 십 세 이전에 아이들을 좀 놔줘야 된다. 이걸 강조하려고 제가 이렇게 아이들한테 책상 공부를 요구하지 말고 그때 아이들한테 충분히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스페이스를 주고 부모가 어떻게 보면 약간 앞장선다기보다는 아, 이렇게 뒤에서 따라와 주는 정도 이런 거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제 아이들에게 행복한 미래를 주기 위해서 그 글로벌한 perspective로 보자면 약간 음, 아이들은 자기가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잘하는 걸 찾아갈 수 있는 혼자만의 시간이 그 스페이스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아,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움직이다 보면은 아이들이 모든 걸 평균 잘할 수 있는데 자기가 나중에 대학에 갈 때가 돼도 내가 뭘 잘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를 모르게 되거든요. 그걸 프로그램 없이 그 스페이스에 있게 해주는 게 정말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십 세가 넘었다고 해서 아, 그 너무 그렇게 실망하실 거 아니고 지금부터 사실 제가 영어라는 걸 처음 접한 게 중학교 일 학년 때지만 지금 제가 뭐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시기론보다 중요한 거는 어떻게 만나느냐. 그러니까 영어가 얼마나 이렇게 즐겁고 행복하게 만나느냐. 그 encounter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부모가 다 한국어밖에 안 되는 단일 언어 구사자고 밖에 나가면 영어를 들을 수 없는 상황인데 영어와 한국어의 bilingual로 키울 수 있는 거에 우리가 이게 가능할까, 이런 환경에서 그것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갖고 계세요?
저는 충분히 이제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옛날에는 정말 리소스가 별로 없었잖아요. 옛날에는. 근데 요즘에는 굉장히 리소스가 많잖아요. 그리고 영어에 대한 어떻게 보면 친밀도가 굉장히 높아졌고요. 우리나라 그 어휘 중에서 일상 어휘 중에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미 영어가 하이브리드된 영어 어휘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북유럽 같은 경우에 굉장히 영어를 잘하잖아요. 영어 교육이 특별한 것도 아니고 모두 영어 네이티브 부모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그게 environmental effect가 있거든요. 그, 그리고 영어가 이렇게 친-, 친숙할 수 있는 환경들이 많이 마련되어 있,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영어를 섞어서 영어가 이렇게 잘 한국어랑 같이 더불어 공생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부모님들이 영어 가르치려고 한국어를 이제 막 등한시하시고 영어로만 얘기를 하거나 total immersion 방식으로 영어로만 소통하게 하거나 하면은요, 아이들 전체적인 표현 어휘가 굉장히 impoverish 돼요. 표현을 잘 못하게 돼요. 그리고 사실 emotional empathy의 언어는 모국어로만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부모님이 막 영어로만 아이들과 얘기를 하거나 해서 아니, 아이들이 한국어를 안 하면 부모하고 아이들 사이에는 정서적인 간극이 너무너무 커지거든요. 그런 문제가 있어요. 한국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 가장 좋은 영어 학습의 방법은 한국어가 영, 영, 영어가 건강하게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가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것만 하거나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두 개가 공존하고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감각을 깨워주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뭐 물론 이렇게 간단히 설명되는 건 아닐 수 있지만 그러니까 엄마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을까요? 어머, 공부 감각을 형성하는데 방해가 되는?
다만 한국하고 그런 북유럽이나 다른 곳을 비교했을 때 제일 그 방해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한국 사람들이 그 언어 습득에 foreign language anxiety라는 그 팩터가 있어요. 영어 울렁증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세계적으로 제일 높아요. <laughs> 영어만 들으면 가슴이 뛰는 것 같은 anxiety가 제일 높은 게 한국 사람들의 가장 특, 특징이에요. 그리고 언제, 언제부터 이 에프엘에이가 생기면서 우리는 영어는 어려운 거야 이런 마음이 부모님들에 있고, 그래서 사실 한국 영어 문제, 영어 교육의 가장 큰 underlying 문제는 뭐냐면 심리적인 문제예요. 그 부모님들의 에프엘에이, language anxiety. 그리고 그게 아이들한테 그대로 가서 아, 영어는 이렇게 좀 가까이 가기 어렵다라는 생각, 이거를 극복하는 게 제일 일 번이다. 또 제가 한 가지만 그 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실 두뇌 발달 측면에서 이천십사 년 연구 결과였는데 우리가 그러니까 흡수하고 소화할 수 있는 거는 양만 많이 주는 게 아니고 질적인 대화, 질적인 인터랙션인데 그 질적인 인터랙션은 어느 때 가장 활성화가 되냐면 그러니까 말을 주고 받고 주고 받는 경우를 통해서 그러니까 말해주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들의 말을 기다리고 듣고 기다리고 듣고 얘기해주고 들어주려면 반드시 기다려야 돼요. 아이들이 그 시기에 금방금방 대답을 할 수 없거든요. 이 기능, 이 turn taking하고 back and forth 하는 게 이게 아마 제가 또 언어 감각을 깨우는데 제일 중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 아이랑 엄마표 공부를 하다 보면 실랑이 하는 게 엄마표 영어의 최대의 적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실랑이 할 때 가장 좋은 해결책이 무엇인가요?
실랑이 한다는 것도 그렇게 어떻게 보면 나쁜 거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인터랙션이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하는 영어는 틀린 영어가 없습니다. 제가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틀린 영어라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그걸 가지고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보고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synthetic production의 단계예요. 아이들이 그렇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는 걸 들어주시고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하는 영어는 틀린 영어가 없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좋은 영어를 하려고 막 하려고 하지 말고 그래야지 영어가 이렇게 말이 나오기 시작해요. 엄마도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 실랑이라는 걸 할 때 이제 아, 이거 해야지, 오늘은 이만큼 해야지 이런, 이런 식으로 실랑이가 많이 하잖아요.
그죠, 저.
근데 사실 그게 우리는 너무 그게 익숙한데요. 그거보다도 사실은 아이들하고 같이 리딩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 리딩을 할 때 오늘은 여기까지, 아, 오늘은 두 페이지 이런 거를 부모님들이 좀 내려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아이들은 저희 큰애 같은 경우는 두 페이지 읽으라고 해도 끝까지 읽는 애고요. 저희 작은 애 같은 거 노는 거 좋아해가지고 두 페이지 읽으라고 그러면은 한 페이지 읽는 애인데 아이들의 개인차를 존중해주는 거. 그래서 좀 그 이만큼 해야지 요, 요거를 실랑이 하실 때 좀 너그러워 주시면 <laughs> 어떨까 <laughs> 생각이 듭니다. 언어는 영어는 우리, 우리 사고를 나타내는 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틀린 영어는 없다. 예, 이렇게. <laughs>
정답! 정답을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틀린 영어는 없다. 그러면 오늘, 어, 인터뷰는, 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